자, 함수의 그래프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서요. 오늘은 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판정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수학 이에서 배웠던 이 개념을 다시 한번 살펴볼 거예요. 함수의 증가와 감소 파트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할 때 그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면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라고 했었고요. 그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라는 것을 배웠죠. 자, 우리가 이 체계를 이해하고 있다면 이런 얘기도 가능합니다. 뭐냐면요. 만약에 에프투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면 에프프라임엑스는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. 같은 방식이죠. 에프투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에프프라임엑스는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. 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렇다면 요걸 이용해서 요걸 볼 거예요. 자, 해보세요. 연속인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. 자, 이계도 함수가 지금 현재 연속입니다. 그런 에프엑스에 대해서 만약에 자, 에프프라임에이가 영이라고 해봅시다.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상황인 거죠. 자, 그랬을 때 잘 보세요. 여기부터 한번 이해를 해볼 거예요. 자, 보시면은 에프투 프라임 에이가 영보다 작다고 하면, 자, 이계도 함수의 연속성에 의해서 충분히 작은 양수 h에 대해서 열린 구간 a 마이너스 h, a 플러스 h에서 에프프라임엑스는 영보다 작다. 당연하죠. 왜냐면요. 지금 F, 어, 에프투 프라임 엑스가 지금 연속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양수 h에 대해서 이 말은 A의 아주 근방, 그러니까 A의 아주 작은 근방, 여기가 만약에 A 플러스 H라고 하고 여기를 A 마이너스 H라고 한다면 여기 사이에 있는 요 구간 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는 만약에 어떠한 지점 A에서 에프투 프라임 값이 영보다 작다고 하면 얘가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프가 끊어져서 존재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요, 그, 요, 요 구간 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는 그 투 프라임 값이 영보다 작다는 것이죠. 이 투 프라임 이계도 함수가 연속이기 때문에 그래요. 만약에 연속이 아니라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래프가 끊어져서 딱 여기만 영이고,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가 여기만 딱 영보다 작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. 하지만 연속이라 그렇게, 그랬기 때문에 아주 작은 근방에 대해서는 그, 그, 그 구간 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는 영보다 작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괜찮죠? 그러면 다시 그 구간에서 에프투 프라임, 아니, 에프프라임엑스는 감소예요. 선생님 얘기했던 요거죠.
그죠? 이게 지금 이 프라임 값이 요 구간 내에서 지금 이 프라임 값이 영보다 작기 때문에 f prime x는 그 구간에서 감소해요. 그런데 f prime a가 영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y는 f prime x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, 자, 같은 그 근방에서 f prime x는 영보, f prime x는 감소하고 있는데 이게 영이라 그랬으니까 이런 그래프 형태를 띠게 된다는 것이죠. f prime x가요. y는 f prime x 그래프가. 그렇겠죠. 감소하는데 여기 영이니까요. 그렇게 되면 x는 a의 좌우에서 f prime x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뀝니다. 그렇죠. 양에서 음으로 바뀐 것이죠. f prime 값이요. 그런데 그렇게 되면 다시 f prime 값이 양에서 음에서 양에서 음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에프엑스가 x는 a를 기점으로 해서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었다는 거예요. 그렇겠죠. 그러면 이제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다시 그 구간이 있다고 했을 때 어, x는 a의 좌우에서 증가해서 감소로 바뀐 겁니다. 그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? x는 a에서 극대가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처음과 끝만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? f prime a가 영보다 f prime a가 영인 상황에서 이런 가정이 있는 겁니다. f prime a가 영일 때 만약에 한 번 더 미분해서 a를 대입했더니 그 값이 영보다 작다면 이러한 과정에 의해서 x는 a에서 극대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야. 그렇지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럼 같은 방식으로 이해하면 어떻게 되겠어? 에프 투 prime a 값이 영보다 크면 x는 a에서 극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이 조건 하에서 f prime a는 영인데 에프 투 prime a 값이 영보다 크면 그러면 에프엑스는 x는 a에서 극소란 얘기지. 괜찮죠? 이거 아주 훌륭한 그 책의 내용이네요. 요거 이해하면 되게 재밌는 내용이 되겠어요. 자, 그렇게 되면 예 하나 볼게요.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서 에프엑스, x제곱, 이엑스제곱의 극값을 구하라. 물론 자, 이거 한 번만 미분해가지고 우리가 증감표를 이용해서 극값을 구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운 개념을 이용해 보자는 것이죠. 그럼 조금 더 간편해져요. 선생님, 미분은 세-, 미분의 과정을 생략할게요. 이거 한 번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요. 이것도 곱의 미분법을 사용해서 두 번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먼저 우리가 이 개념을 이용하려면 먼저 여기부터 찾아야 되죠. 따라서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를 먼저 구해보세요. 그럼 x가 뭐하고 뭐가 나옵니까? 자, 여기선 영이 될 수가 없죠? 따라서 여기서 영이 된다라고 해서 x로 묶어내면 x가 영인 경우 또는 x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 두 가지가 발생을 하겠네요. 자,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이 프라임에 대해서요. 영과 마이너스 이의 값에 뭐를 구해야겠습니까?
부호를 구해야죠. 그렇죠. 부호를 구해야 됩니다. 자, 영 대입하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? 영, 영 들어가고 이고요. 여기 일이니까 이 값이 이가 나왔어요. 자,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자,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요. 한번 해봅시다. 여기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가 되죠. 그러면 여기가 육에다가 아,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에 이의 제곱. 그러니까 써봅시다. 자, 마이너스 이에 아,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이 값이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양수라는 사실과 이게 음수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. 그렇죠. 자, 그러면 에프 투 프라임의 영의 값이 영보다 컸다는 얘기는 어떻게 됐다는 얘기입니까? x는 영에서 극소가 된다는 것이죠. 그리고 에프 투 프라임의 마이너스 이 값이 영보다 작았다는 얘기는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란 얘기입니다. 따라서 지금 여기서 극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 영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. 에프 영 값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? 여기다 대입해야죠. 그럼 영이 나오고요. 따라서 이 값이 어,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 값이 극소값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되겠죠? 따라서 요 값이 뭐가 된다? 극대값이다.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